사울이 변명의 변명을 계속해서 늘어놓습니다. 이제 이 사무엘이 사울의 범죄 사실을 불순종한 것을 이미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20절에 보니까 사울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나는 실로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했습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실로 청종했다는 거예요. 진짜 순종했다는 것입니다. 듣고 순종했다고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가서, 그런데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고 아말렉 사람들을 진멸하였지만, 그러나 다만 백성이 그 마땅히 멸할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 그건 이제 하나님께 제사하려고 그렇게 끌고 온 겁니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21절에 가가지고는 다만 백성이라고 얘기해요. 자기는 거기다 집어넣지 않아요. 주어가 바뀌었습니다. 이게 문제예요. 사울은 처음에 나왔을 때에, 처음에 사무엘을 만날 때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여호와께 복을 받으소서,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행하였나이다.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처음에는 되게 당당했어요. 그리고 자신감이 있었어요. 여호와께 복을 받으라고 그렇게 사무엘을 축복할 뿐만 아니라 내가 명령을 다 행했습니다. 선수 쳐가지고 내가 불순종하지 않은 것처럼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들리는 이 양과 소의 소리는 무엇입니까? 이렇게 얘기하고 나서 그리고 점점 변하기 시작하는 거죠. 점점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자신과 백성이라고 얘기하다가 여기에는 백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아각 왕도 죽였어야 하는 거예요. 진멸의 명령은 그것입니다. 그러나 아말렉 왕 아각을 끌어왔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것도 거기에다가 여호와의 길로 갔다고, 여호와께서 보내신 길로 갔다고 얘기하면서 자신이 마치 순종을 계속해서 해온 것처럼 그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순종의 부분에 있어서 우리를 구분하세요. 구분하세요. 능력이 있는데 힘이 있는데 마땅히 그랬어야 했는데 그럴 여지가 충분히 있는데 그렇게 하지 않은 것은 불순종입니다. 불순종입니다. 이 하나님께서 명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연약해서 힘이 없어서 그래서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건 부족함입니다. 여러분, 그 부족함과 하나님은 그 부족함과 그리고 의도적인 불순종을 다 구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물론 후자에 있어서도 우리는 몸부림쳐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을 이루어 가려고 제가 애쓰고 힘썼으나 제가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을 구합니다. 주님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후자의 부분에서는 여지가 있는 거예요. 마음이 있으나 열정이 있으나 그러나 능력이 없어서 그런 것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용서하시지만, 그러나 충분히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길을 열어주셔서 그래서 간 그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각 왕을 끌어왔고 그리고 이 양과 소의 남은 것을 놓아두었습니다. 여러분, 그 아각 왕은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이 15장 마지막 부분에 가면 사울이 이제 사무엘과 함께, 사무엘이 사울과 함께 돌아가서 이 아각 왕을 죽입니다. 그런데 그러면 아말렉을 다 죽였냐? 그렇지 않아요. 그 죽이는 부분에서도 불순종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이후의 역사를 보면 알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이 아말렉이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쓸데없이 아말렉을 죽이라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과거의 죄도 있지만 그러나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고쳐먹지 않은 거예요. 아말렉이라는 족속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는 은혜를 통해서 이스라엘만 구원받기를 원했다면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의 신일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 땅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고 전 우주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선택하셔서 열방으로부터 하나님의 명성, 하나님의 이름의 가치를 회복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는 의도로 이스라엘 민족 하나를 선택하신 거예요. 여러분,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그렇게 사역하던 가운데 가장 가까이 있는 아말렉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을 바꿔먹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민족으로 살아갑니다. 사무엘상 30장에 보면 다윗이 소유한 유대마을 시글락에 아말렉이 쳐들어옵니다. 그래가지고 온 마을을 약탈하는 가운데 다윗의 두 아내를 비롯한 모든 여인들과 아이들을 잡아가는 일을 합니다. 그들이 바로 아말렉입니다. 아말렉이 다 죽은 게 아니에요. 남아있는 아말렉이 있어서 다윗의 왕조가 자라가는데, 이제 시작하는데 발아하는 그 가운데서 방해 세력으로 남는 거예요. 그리고 이 히스기야 왕 때에도 시므온 자손들과 전쟁하는 아말렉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결정적으로 나중에 이스라엘 민족이 이 유대 백성이 이 지구상에서 완전히 멸절되려 하는 위기, 인종 청소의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 등장하는 사람이 바로 이 아말렉 왕 아각의 후손입니다. 에스더서에 아각과 아각의 자손인 아각인 하만이 등장해요. 그래서 그가 바사에서 모든 유대인, 바사 제국 안에 있는 모든 유대인을 다 죽이려 하는 음모를 꾸밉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때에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주신 명령이 무엇입니까? 이 화근을 없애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과 뜻이 있어서 진멸의 명령을 내리셨고, 그리고 보다 원천적으로 과거에 저지른 그 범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근데 반쯤 심판하니까 반쯤 순종하니까 완전히 순종하지 않으니까 여전히 이 아말렉이 위기의 요인으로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계속해서 하나님의 백성의 역사 가운데 나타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죄는, 악은 우리에게 남아있으면, 해결하지 않으면 그러면 계속해서 우리 삶에 남아서 우리 삶을 위협하는 요소로 남는 것이죠. 여러분, 순종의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 미래에 있을 화근을 우리의 삶과 우리 후손의 삶을 뒤흔드는 그 모든 악으로부터 하나님의 깨끗하심을 구원을 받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말을 듣고 나니까 변명이 무엇입니까? 변명이라는 것은 변명을 거듭 거듭 거듭하는 것은 완고함이라는 거예요. 완고함. 여러분, 우리 다 아시다시피 10가지 재앙이 모세를 통해서 애굽 그 하늘로부터 하나님께서 임하게 하셨습니다. 그 10가지 재앙 가운데서 마음을 돌이키지 않아요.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에 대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모세를 통해서 그 모든 재해를 통해서 애굽에 보이셨고, 애굽 바로는 그걸 깨달아 알아야 했죠. 그런데 10번의 재앙에도 불구하고 마음을 돌이키지 않습니다. 그게 완고함이에요. 여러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울이 사무엘이 지적합니다. 문제가, 당신의 죄가 무엇인지 지적해 줍니다. 그런데 회개하지 않아요. 다윗은요, 한 번 얘기하면 그게 무슨 말인지 알아듣고 회개의 자리 가운데 나아갔습니다. 그는 완고하지 않았어요. 완고하지 않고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사울은 완고해서 조금 조금씩 무너져 가면서도 완전히 자기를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잘못했습니다 얘기하지 않아요. 그게 완고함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합리적으로 평가해야 합니다. 그래서 내가 왜 이 실패를 했고, 왜 이 불순종을 했고, 왜 이 문제가 우리에게, 나에게 일어나는지를 합리적으로 우리는 추론하고 결론을 내려야 합니다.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변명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게 우리의 완고함의 지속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러니 사무엘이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청종하는 것을, 제사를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것을 좋아하심 같이 좋아하시겠습니까? 번제 드리는 것보다 순종이 하나님께는 더 기쁨이라는 것이죠. 번제 예배 좋아하시는 일입니다. 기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번제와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들어오는 거예요. 번제의 다른 모든 제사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죄 사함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입니다. 속죄제와 속건제를 통해서 하나님께 죄 사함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들을 통해서 결국은 번제에 이르는 것이거든요. 완전한 하나님과의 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고, 그 중간에 화목제가 있습니다. 화목제는 하나님과의 완전한 화해 가운데 들어가는 거예요. 다 절차예요. 죄를 없이 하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고, 그리고 나를 위하여 죄사함에 놀랍고 아름다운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께 우리에게 모든 헌신을 드리는 것이 제사제도의 핵심입니다. 예, 그런데 그 제사제도의 외형만 따르고 순종하지 않는 것은 제사제도의 외형만 따르는 것이죠. 행동만 그렇게 하는 것일 뿐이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의 이 제사제도를 세우신 일의 핵심 가운데, 본질 가운데는 들어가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기하는 거죠. 번제와 다른 제사, 그것 드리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청종입니다. 왜? 제사제도를 마련한 이유와 목적이 거기에 있는 것이니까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기까지 나 자신을 드리는 헌신의 결단이 들어가는 게 바로 제사니까요. 그런데 제사 드렸어요. 번제 다 드렸어요. 그런데 거기에 이르지 못하면 그건 말짱 도루묵이라는 것이죠. 약을 먹었는데 약의 효과가 없다면 그 약을 뭐하러 먹겠습니까? 도덕 윤리 교육 시간에 도덕과 윤리를 배웠는데 그 도덕과 윤리가 조금도 자신의 삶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는다고 하면 그걸 왜 배워야 합니까? 똑똑하다는 거, 점수 잘 받는 거, 시험에서 좋은 등급 나오는 거, 그게 목적입니까? 그게 목적이 아니잖아요. 학교 교육의 목적은 좋은 사람 되기 위해서 그래서 교육받는 것처럼 우리 본질은, 제사제도의 본질은 하나님이 용납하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을 듣는 것이, 들으면 순종해야 하는 거죠. 그 길로 가는 거니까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이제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것이죠. 반대로 거역하는 것은 점치는 죄와 같고, 그리고 완고한 것은 사신 우상에게 절하는 것과 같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점치는 게 왜 나쁩니까? 점치면 이 무당들도 점치는 사람들도 맞아요. 맞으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혹해가지고 가죠. 그러나 여러분, 점치는 일로 인해서 점쟁이의 말을 들으면 그 다음에 점쟁이의 말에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문제는 점쟁이의 말에는, 점치는 자의 말에는 진실도 있고 함정도 있어요. 진실에 의지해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 해도 함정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인생이 올무에 묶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의지하지 않는 것 자체가 올무죠. 그게 함정이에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는 것 자체가 올무예요. 그래서 점치는 것을 하나님은 가증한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닌 다른 것을 의지하게 하니까. 그러니까 이거 점치는 죄와 같은 것이 거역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역행하는 것, 그것이 점치는 죄와 같고, 완고한 것, 계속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도 자기 자리를 고수하고 자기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고수하는 것, 그것이 완고, 이 우상에게 절하는 것, 우상숭배와 같다고 이야기하시면서 그런 자리에 당신이 있으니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다. 여호와의 말씀을 당신이 버렸으니 하나님이 당신을 버렸다. 신랄하게 지금 사무엘이 이 사울을 이제 판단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쯤 되면 눈물 콧물 흘리고 떼굴떼굴 굴르면서 그러면서 용서를 구해야 하는 것이 사람입니다. 그래, 그것이 완고함에서 벗어나는 길입니다. 그런데 사울이 행하는 행동을 보십시오. 사무엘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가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음이니이다. 여기 하나님이 정말 사울을 저는 미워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사랑하는 그 사울의 입을 하나님은 꼬매고 싶었을 거예요. 그 첫 마디가 딱 끝난 다음에 꼬매고 싶었을 거예요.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되죠. 그러면 되죠. 그리고 눈물을 흘리고 통회자복하고 옷을 찢고 하나님 앞에서 통곡하며 자신의 죄악을 토하면 되죠. 그런데 내가 여호와의 명령과 당신의 말씀을 어긴 것은 내 백성을 두려워하여 그들의 말을 청종하였나이다. 이제는 백성이 제사 드리려고 했다고 얘기하다가 이제는 와가지고 자기가 백성을 두려워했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말씀보다 백성들의 말과 백성들의 시선이 나에게는 더 중요했다고 시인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또 완고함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하오니 지금 내 죄를 사하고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나로 하여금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그러면서 지금 누구 앞에서 이걸 시행하라고 얘기하는 겁니까? 사람들 앞에서 시행하라고 그 뜻을 숨기고 있는 것이에요. 숨기고 있는 것이에요.
30절에 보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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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높여달라는 것입니다. 나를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내 백성들 앞에서 높여서 왕처럼 인정해달라고, 높여달라고, 그래 그것을 위해서 나와 함께 돌아가서 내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경배하게 하소서. 여러분, 이게 25절에 같이 담겨있는 사울의 마음인 거예요. 지금 사울은 그 얘기를 하면서 지금 무슨 얘기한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 두려워서 그렇게 했습니다. 사실 두려워했다는 것도 거짓말에 가까워요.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백성인데 자기가 왕인데 뭐 이렇게까지 두려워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여전히 자기 자신을 왕으로 대접해달라고 사람들 앞에서 멋있고 존귀한 존재로 보이고 싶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전히 사울은요, 하나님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러나 나 자신을 가장 사랑하는 방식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 방식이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는 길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아무리 사울이 사무엘의 옷자락을 붙들고 그의 옷자락이 찢어지기까지 사무엘의 옷자락을 붙들듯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든다 할지라도 마음을 바꾸지 않으면 그 모든 에너지와 노력이 다 말짱 도루묵이고 소용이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게 잔인하신 하나님이십니까? 아니요. 우리의 마음을 우리가 잘 관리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생명은 거기에서 나는 거예요. 생명의 근원이 바로 우리의 마음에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울의 실패는 하나님보다 자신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보다 자기 자신의 존재를 더 높인 것입니다. 그것을 백성이라는 시선 앞에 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는 스타들의 방식이에요. 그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근간이지 않습니까? 사람들에게 좋게 보이려고 애쓰고 힘쓰고 노력하고 에너지를 쏟습니다. 그러다가 그 인기가 이 자신의 삶 가운데서 썰물처럼 빠져나가면 그러면 두려워 떨기 시작합니다. 그들 앞에서 어떻게 하면 좋은 존재로 비춰질까 두려움과 더불어서 그 팬들을 잡으려고 난리치다가 실수하고 낭망하고 또 자신의 마음이 깨지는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자신도 그런 존재가 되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SNS가 개발되면서 자신의 사진들을 올려가면서 트윗을 올려가면서 그러면서 거짓된 삶을 자꾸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부러움과 박수와 환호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것이 사람들의 눈을 더 의식하고 자신의 인기를 위해서 SNS를 하기 시작하면서 마음이 무너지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걸 알고 일찌감치 거기서부터 돌아서는 사람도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최우선순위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최고의 관심을 들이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 내 귀에 가장 크게 들리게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들려서 순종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모든 종교적인 행위보다 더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사랑하고 관계의 회복 가운데 주시는 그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것임을 깨달아 알고 순종의 길 걸어가시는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울과 사무엘의 이 긴 이야기를 읽어갑니다. 사무엘 선지서가 말씀하시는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또 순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 이 귀중하고 생명과 같은, 아니 생명인 이 진리를 하나님 오늘도 붙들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기에 생명이 있다고 믿고 붙들고 나아갈 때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몸짓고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우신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지게 하여 주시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